아, 어색. 안녕하세요. 어, 가이버 들어오고. 아, 나 감기가 엄청 심해졌어요. 그래서 오늘 못 일어났어. 아유, 어제 미라클 모닝 한다고 그러고 하루 만에 못 일어났어. 안녕하세요. 일찍 라이브 하시네요. 근데 이제 못 일어난 거를 내가 오늘 못 한 거잖아. 알람을 못 들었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오늘 어, 라이브를 하기로 했는데 라이브까지 안 해. 그러면 나는 내가 나랑 약속한 거 중에 두 개를 못 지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단 하나, 운동은 못 했지. 운동은 못 일어났으니까. 운동, 일찍 일어나기. 근데 이 일찍 일어나기는 좀 약간 그런 게 지금 아프니까 합리화가 아니라 뭐 이거는 일찍 일어나서도 오늘 운동은 못 했을 것 같아요. 와, 감기가 진짜 오래 간다. 그리고 방송하기. 방송 일단 했고. 했잖아. 일 분이어도 했으니까. 어. 어. 제가 어제 정신이 왜, 그, 와 그럴까요? 그러게요. 안녕하세요. 아침님 반갑습니다. 어, 어, 영일님, 뭐, 그 좋아요, 구독 좀 해주세요. 자꾸 지금 일어나자마자 너무 놀라가지고 얼른, 얼른 커피 내리고 앉았어요.
제가 어제 네 가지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먹는 거는 버렸고요. 어제 목표로 했던 거. 그다음에 서류는 했는데 어, 다시 해야 되긴 하지만 또 했어. 왜냐면 나는 보냈으니까. 그리고 차에서 짐 옮기기는 반절했고 영상은 한 개만 찍었어. 그러니까 어제 내가 네 가지를 목표로 했지만 어, 두 가지 반을 한 거죠. 그래서 오늘은 너무 큰 목표를 안 세우려고요. 이게 네 가지도 많은 것 같아. 다시 오늘의 할 일은, 어제 서류가 뭐였냐면 여러 사람의 서류를 보내서 내가 통합을 해서 보내는 거였는데 그걸 어제 밤에 보내주셔가지고 어, 그럼 일 번 이제 서류가 다 왔으니까 오늘 아침에 보니까 확인하니까 다 왔더라고요. 일 번은 오늘 또 서류를 하고, 이 번은 차 짐을 마저 옮기고, 삼 번은 제 차가 지금 리콜이 걸려 있는데 그 서비스 센터 예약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전화를 오늘 그 차를 해결해야 돼. 차가 차 서비스 센터. 그래서 오늘은 큰 목표를 안 갖고 영상 찍기. 영상은 꼭 찍어야 돼. 왜냐면 나는 일일 일 영상을 해야 되니까. 네. 안녕하세요. 씽씽입니다. 어제 라이브 하다 졸았죠. 어, 어때? 어제 라이브 끄고 바로 잤어요. 좀 씻고서 음, 카톡 좀 보고 하다가 좀 한 열한 시도 안 돼서 잠든 것 같은데 오늘 왜 이렇게 또 아침에 눈 떠서 너무 놀란 거죠. 피곤하고 그래서 지금 눈이 부었죠. 많이 자가지고 많이 자서 눈이 부었습니다. 아, 요즘 감기가 독합니다. 병원 가서 감기 환자 많아요. 그러니까요. 꾸준히 약을 먹고 있는데 느림보 밑둥님 잘 안 나요. 어, 잘 안 나서 지금 감기로 한 거의 이 주? 이 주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주 다 돼가는 것 같고요. 음, 계속 감기 때문에 너무 좀 힘들어요. 네. 음. 음. 아찌님 출근하세요?
그리고 오늘 좀 <coughs> 오늘, 오늘 또 기분 좋은 건 드디어 앞자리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어제, 어제 라이브 할 게 많았어. 어제 라이브 할 게 많았는데 너무 내가 졸려가지고 못했는데, 제가 일주일 전에 라이브 할 때 다이어트 얘기를 했잖아요. 그때 제가 진짜 너무 깜놀한 게, 와, 진짜 최근 몇 년? 몇 년이 뭐야? 내가 기억하는 거에 가장 많은 몸무게가 나갔어요. 와, 진짜 너무 놀랬거든요. 근데 오늘, 어, 팔에서 칠이라니. 제가 사진 찍었나? 아까 아침에 일어나서 또 몸무게를 쟀죠. 근데 몸무게가, 어, 안 찍었네. 영상만 찍었나 보다. 음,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에이, 팔에서 칠이라니. 칠에서 육이 됐죠. 근데 이게 까딱하면 또 다시 그러기 때문에 아직은 공개할 수가 없어요. 뭐 저는 몸무게 신경 안 쓰는데 왜 공개할 수가 없냐면 아직은 드라마틱하지가 않아. 그래서 조금 더 있다가 드라마틱해지면 공개하겠습니다. 아니지, 칠에서 육이 됐다는 거지. 아침이니까 저처럼 상태 안 좋으신 분들이 많이 오시네요. 감기 몸살인데 회사를 가야 되나, 콘님. 그러게요. 저도 감기 몸살인데 일을 해야죠. 아, 그쵸. 올해 안에 만 넘어야죠. 그래, 오늘, 오늘 구독자 수 한번 볼까요? 어제 제가 오, 팔, 칠, 육까지 보고 잤는데 밤에 네 명이 더 구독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라이더 씽씽이고요. 할리와 자전거를 탑니다. 근데, 어, 일 년 됐는데, 어, 아직, 어, 올해 상반기 일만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좋아요, 구독은, 음, 돈이 많이 들지 않아요. 손가락의 힘으로만 돼요. 아, 감사합니다. 음, 상태는 제가 안 좋은데요, 현서사랑님. 음, 색 있다는 소리 많이 들으시죠? 색 있다는 말? 어, 해주셨네요. 지금 들었어요.
음, 이틀 연차 쓸까 하고 있어요. 랜도너 카라님 안녕하세요. 미라클 모닝. 또 다시 내일 목표. 내일 일찍 일어나기. 아침에 이일치 계획을 세우는 거죠. 이렇게 칸을 쳐놓고 일찍 일어나기. 아, 피날레로 명가 굿모닝입니다. 아, 좋은 아침이에요. 근데 날씨가 오늘 미세먼지가 많은 건가요? 굉장히 뿌예요. 뿌옇고, 어, 뭔가 쏟아져 내릴 것만 같은 날씨야. 어, 뭔가 쏟아질 것 같아요. 음. 안개예요. 어, 좋은 생각이네, 카미님. 회사에 가서, 어, 연차 쓴다고 가서 퍼트리면 된다. 오, 굿 아이디어인데? 아, 눈에도 뭐가 들어가네. 음, 현서사랑님, 제가 상태가 안 좋아요. 지금 계신 분들 중에 상태가 안 좋을 거예요. 지금 일어난 지 이제 한 시-, 방송한 지 십 분 됐으니까 십오 분 됐나 봐요. 놀래가지고 새벽에 한번 깨긴 했었는데 제가 아, 네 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근데 머리도 아프고 감기 기운이 있으니까 계속 머리도 아프면서 두통이 있어서 음, 그러니까 이제 어제 숙제 검사 서류 했고 차에 짐 옮기기 했고 리뷰 찍기는 두 개 찍는데 하나 찍었고 먹는 거 빵 어제 탄수화물 버린다 그랬죠. 탄수화물 버렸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한 거는 운동 못했고 일찍 일어나는 거 못했고, 네. 근데 방송했고 방송했고 한 거 잘한 거 칭찬해야지. 방송. 그리고 오늘은 이제 어제 보낸 서류들을 취합해서 다시 보내는 일을 할 거고요. 차가 고장났는데 아 서비스센터 연결이 겁나 안 돼가지고 <clears throat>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서비스센터 연결하는 거, 그 다음에 영상 찍는 거. 어, 아침에마다 회사에 출근해서 만나니 만나고 주면 됩니다.
음. 아, 매니저한테 전화한 다음에 매니저가 야, 너 출근해. 그러면 가서 옮겨줘? 음, 좋은 생각인데? 오, 카민이 그런 거 보면은 천재야. 음, 박완규. 음, 회사채 오늘 퍼뜨렸어요. 어, 그렇군요. 음, 머리가 길면 박완규고, 예쁘고 머리 길면은 저기고, 좀 그런 박완규라고 하는구나. 다, 뭐 사람은 다양하니까요. 음, 그래서 어제 미라클 모닝을 했는데 오늘은 미라클 모닝을 못했다. 네. 오늘은 이제 너무 많은 거를 안 하고, 자, 일 번 서류, 이 번 차, 삼 번 서비스센터 접수, 사 번 리뷰 영상, 오 번 할리 영상. 이렇게 딱 다섯 가지만. 그죠? 차, 아, 네 가지구나. 차는, 아, 차 치우는 거, 차 옮기는 거 다섯 가지인 거. 음, 영양제를 먹나? 아, 감기약이구나. 아, 감기약을 먹는데, 어제, 그러게요. 감기가 한번 걸리고 아예 안 나으니까 목소리까지 변했네요. 아, 그러게 남산 내기하기로 했는데, 아, 여러분, 뭐, 영 점 일 톤이랑 스포츠봉이랑 목요일날 남산 대결한다고 지금 난리 났던데. 음. 어, 그쵸. 몸 상태가 나쁜 건데, 나쁜 건데, 머리, 머리 감아야 되겠다. 머리가 너무 지저분한데. 나쁜 건데, 음, 아찐이 진짜 건강하시네. 이 년째 감기가 없다고 하시니까. 아, 대단하세요. 음, 출근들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출근하셨나요? 감기엔 뜨끈한 콩나물국 팍팍 드셔야죠. 음, 부럽습니다. 아찌님이 제일 건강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아파요. 어, 저는 아파요. 몸, 아찌님 최고야. 음.
내 몸 상태는 내가 알아서 체크해야죠. 그니까요. 음. 아지님 건강한 거 부럽습니다. 아, 이렇게 골병, 골병 들어서 어떻게 하려는지. 아픈 데가 너무 많죠. 맞아요. 그게 참 쉽지 않아요. 저도 뭐 아프고 싶어서 아프겠어요. 맨날 아프니까 아프지. 감기가 걸리고 싶어서 걸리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쵸? 음. 맞아. 서러워. 서러워요. 음, 많이 서럽습니다. 음, 아플 때, 음, 밥 못 먹는 게 제일 서럽죠. 음. 밥 못 먹는 것도 서럽고, 어, 병원 갈 때 막 아픈데 병원 가야 되는 것도 서럽고, 서러운 게 많죠. 몸 아프면 나이에 있건 없건. 근데 이제 아기 때는 모르지. 내가 아파도 서러운 거. 아파도, 어. 그러니까 그것도 있죠. 강변북로 영상 찍을 때 마이크 없으니까 일부러 더 크게 얘기하려고 한 것도 있고. 아, 근데 식은땀이 계속 나서. 춥지 않은데 땀이 나요. 이게 식은땀 아닌가요? 음, 춥지 않은데 땀이 계속 나니까. 아, 그래도 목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한가요? 아, 그렇군요. 몰랐네. 갱년기 증상. 다들 갱년기라고 하시는데 여성 호르몬을 먹으면 괜찮은가요? 음, 음, 반갑습니다. 감악산 철성모님. 감기인데 갱년기다. 부인과를 내방하라는 처방을 받았죠. 잠 잘 자는데요? 어, 어제도 일찍 자가지고 어제도 열한 시쯤에 잠들어서 아침에 여덟 시까지 잤으니까 잠 잘 잡니다. 잠 잘 자죠. 어, 잠을 못 자는 건 아닌데. 음. 저녁이면 바뀌겠지만 그래도 아침에 앞자리가 바뀌었으니 흐뭇했습니다. 코로나는 아니, 지금은 아니고 코로나는 딱 삼 일 아파. 제가 코로나를 세 번 걸려봤잖아요. 근데 코로나는 계속 아프지 않아요. 잠깐 아파. 근데 지금은 계속 아픈 거 보니까 독감이나. 음, 아치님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음, 코로나가 종류가 많다고요. 음, 그렇군요. 어, 소리가 울리나요? 어, 아, 마이크가 꺼졌구나. 아, 마이크가 꺼졌네요. 어, 마이크가 꺼졌어. 마이크가 꺼진지 모르고 있었어. 지금은 소리 괜찮나요? 어, 같은 할리라이더 반갑습니다. 네, 스트리트밥 타는 싱싱입니다. 네, 반가워요. 네, 제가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할리를 타고 영상을 찍으러 어, 감기가, 네, 지금 아프리카랑 동시 송출 중이에요. 네, 동시 송출 중이고요. 오늘은 이제 아침에 뭘 하겠다. 요즘에 제가 아침에 아홉 시 전에 방송을 한 삼십 분이라도 하면서 오늘 계획도 세워보고 여러분들하고 뭐 약속도 해보고 저녁에 숙제 검사도 맡아보는 그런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계획 한번 세워보시고 이따가 씽씽이가 검사해 드릴 테니까 오늘의 계획 있으시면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아찌님은 오늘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카라님은 어떻게 되실까요? 내가 오전에 말했지만 오후에 못 지킬 수도 있잖아요. 네, 오늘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야기하시면서 또 저녁에 했는지 안 했는지 같이 나 오늘 이거 했어요 안 했어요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두 번 누르면 빠집니다. 네, 또 아프리카티비로 음악방송도 하고 있는데 어제 마이크가 안 돼서 또 못했죠. 그것도 아, 오늘 마이크 고치기 오 번. 컴퓨터, 어, 컴퓨터도 손봐야 돼요. 음. 하고 야라하기요. 역시 열정러 카라정님. 카라정님의 열정은 따라갈 수가 없네요. 와, 멋져요. 또 어떻게 이렇게 카라정님. 네, 퇴근하고 야라하기 확인하겠습니다. 밥통 고모바킹 전문용어 나왔죠. 어, 또 오늘 출근하시는군요. 아치님은 출근하셔서 일을 하겠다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또 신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저도 또 오늘 좀 늦게 하루를 시작하는 만큼 빨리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또 라이더 씽씽이한테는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또 사랑이니까요. 많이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또 이따가 우리 만나요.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씻어야죠, 얼른. 네, 안녕.